유다 나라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잘 섬겼죠. 종교개혁을 일으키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에 전쟁을 일으킨 앗수르 민족이 있습니다. 군사적으로 유다 백성은 앗수르 십팔만 오천 명을 대적하기에는 정말 턱없이 부족한 그런 군사력 가지고 있었고 어려움을 만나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포위를 했습니다. 그리고 산헤립 왕은 유다 백성을 향하여, 히스기야 왕을 향하여 항복하라고 종용합니다. 이때에 히스기야 왕이 한 일이 뭘까요? 풍전등화와 같은 나라가 위기에 넘어가는 정말 절체절명의 시간에 히스기야 왕이 했던 일은 하나님 앞에 산헤립이 보는, 보낸 선전포고문을 내려놓고, 하나님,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지금 산헤립이 십팔만 오천 명을 이끌고 이 민족을 치려고 합니다. 주님, 이 나라를 건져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밤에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은 전쟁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 천사를 보내서 십팔만 오천 명을 다 제거하시는 그런 역사를 성경은 증거합니다.